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무땡입니다. 오늘은 바쁜 아침 흰밥에 쓱쓱 비비가 무뿌면 한 끼 식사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고 냉장고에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마약 계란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리스타트. 먼저 계란을 준비해줍니다. 계란은 먹을 만큼 넉넉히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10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만 준비해도 오늘 요리 절반은 끝난 겁니다. 이제 계란 삶은 물을 넉넉히 준비하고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계란을 다 넣어줍니다. 이때 저희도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잘생긴 머리통이 깨지듯이 계란도 그냥 넣게 되면 박살나고 깨질 수도 있으니 주걱에 올려서 넣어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계란이라 뜨거운 물에 넣으면 온도차에 쉽게 깨지니 던지지만 말고 그냥 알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냄비도 널널하고 계란 두 알이 깨졌으니 추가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러고 소금과 식초를 넣으면 뭐 좋다고 하니 넣어서 삶아줍니다. 좋다고 하면 또 한번 해보는 게 원칙 아닙니까? 인자 8분 타이머를 맞춰놓고 삶아줍니다. 계란이 삶겨지는 동안 보글보글 야채 손질을 해줍시다. 양파 반개를 기영이 대가리 맨키로 쫓빗하고 입체감 있게 썰어주고, 이게 막 귀찮다면 대충 가로 세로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대파도 반 갈라주고 잘게 썰어서 양파와 비슷한 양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8분이 지나고 타이머가 울리면 바로 물을 버려주고 찬물에 담가줍니다. 그러고 한번 냉수 마찰 시켜주면서 차갑게 식혀줍니다. 이 보면 귀엽게 터진 계란은 까서 바로 먹어주겠습니다. 이건 배고파서 먹는 게 맞습니다. 나머지 삶은 계란을 다 까주시면 됩니다. 잘 익은 삶은 계란을 반갈라보면 속이 알맞게 잘 익었습니다. 8분을 삶으면 이렇게 나오니 본인이 좋아하는 반숙, 완숙으로 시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냄비에 물 종이컵 한 컵을 부어주고 진간장도 종이컵 한 컵 부어줍니다. 그러고 설탕은 종이컵 3분의 2컵, 약 90g에서 100g 정도 부어줍니다. 여기에 치킨스톡 반 스푼을 추가하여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풍미를 올려줄 식초를 한 스푼 넣어줍니다. 인자 설탕이 바닥에 눌러붙을 수도 있으니 바닥을 잘 저어주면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잠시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설탕이 다 녹았으면 양념장이 뜨거우니 잠깐 식혀줍니다. 이제 반찬통에 삶은 계란을 다 넣어주고, 오늘은 아쉽게도 아무도 이긴 자가 없는 썰어놓은 다진 양파, 다진 대파를 다 넣고 다진 마늘을 한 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만들어둔 간장 양념을 싹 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통깨도 넉넉히 뿌려주고 뚜껑을 덮고 냉장고에 12시간 이상 보관해주면서 양념이 배이도록 해줍니다. 그러고 다음날 꺼내보면 맛있게 양념이 잘 배어 있습니다. 인자 뜨끈한 흰밥 위에 적당히 계란장을 올리고 참기름도 한 바퀴 싹 둘러주면 이것만 있어도 밥 한 공기는 거뜬히 먹을 수 있는 계란장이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인자 계란을 잘 으깨가 쓱쓱 잘 비비주고 한입 먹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짜지도 않고 적당히 달달한 것이 입맛을 당기게 합니다. 이렇게 한 통 만들어 놓고 바쁜 아침 흰밥에 쓱쓱 비비가 묵으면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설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보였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